이거 정말 심합니다. 공식 스토어까지 사칭했다. 이러니까 안 속을 수가 없죠. 어, 단순하게 봤을 때 크록스만의 문제냐? 그렇지 않습니다. 의류 쪽이 더 심해요. 예, 안녕하세요. 김기환티비의 김기환입니다. 야, 이게 뭐 보도자료 나온 것도 그렇고, 어, 대한민국 정부 브리핑 자료 나온 것도 그렇고 <laughs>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어서 어, 혹시나 모르는 분들 계실까봐 어, 쇼핑하실 때 주의하시라고 자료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공교롭게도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 지난 학기의 소논문 발표, 이커머스 플랫폼에서의 가품 판매에 대한 소비자 보호 방안 연구라는 주제로 어, 소논문 어, 써서 발표를 했고, 이거 디벨롭해서 어, 올해 이제 학회지, 예, 등재지, 케이씨 등재지 학회지의 논문을 이제 투고하는 거, 어, 실는 거, 논문을 이제 publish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해외 직구 크록스 백 퍼센트 짝퉁이라는 타이틀로 좀 준비를 했고요. 어, 제가 볼 때는 크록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직구, 예, 직구나 직구 대행은 그냥 위험하다. 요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중국 해외 직구 크록스 가품주의 공식 스토어 사칭까지. 야, 이거 공식 스토어 사칭은 충격적이에요. 예, 해외, 중국 해외 직구서 구매한 크록스 짝퉁 백 퍼센트더라. 이 크록스, 아, 이 신발입니다. 이 신발. 이 크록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따온 신발이고, 우리 아이들 좋아하죠. 이 신발 굉장히 좋아합니다. 매장 가서 사면 비싸요. 이거 가격 제가 얼마 나간지 몰랐었는데, 어, 저희 아들이랑 같이 매장 갔다가 이제 불 들어오는 신발을, 크록스도 불 들어오는 신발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애가 가져와서 사달라고 해서 사준 적이 있습니다. 계산할 때 이제 가격 봤더니 뭐 칠만 오천 원? 칠만 칠천 원? 깜짝 놀랐어요. 근데 애가 이미 여기 계산대에 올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취소도 못하고, 대부분 이거 이제 부모님들이 사주시는 분들이 저 같은 심정이라서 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해외 직구 시도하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마음인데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보도자료에 나온 내용 보면은, 예, 가품주의 공식 스토어 사칭까지 뭐 있는데, 이게 이제 요런 이제 어, 일부 내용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 원본 브리핑 자료를, 예, 여기 이제 특허청에서 보도자료로 내놓은, 어, 원본 브리핑 자료를 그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 룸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이제 제가 주로 자료를 보는데, 보고 이제 좀 상세한 저, 정보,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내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따와봤고요. 어, 핵심은 이겁니다. 샘플링을 보통 해요. 샘플링을. 예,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나라에서 가품을 판매하는 개인 셀러 이제 스토어 같은 데 보면은 물건을 뭐 열 개 판다, 스무 개 판다라고 하면 그걸 다 사봤을 때 몇 개만 가품이지 전부 다 가품을 판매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극히 드물어요. 근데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해외 직구 플랫폼사 A사라고 예, 표현을 합니다. 괜히 얘기했다가 이제 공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샘플 구매를 열여섯 개를 해봤더니 열여섯 개 전부 다 백 퍼센트 위조 상품. 그래서 이제 보도자료도 그렇고 전부 다 중국 해외 직구 크록스 백 퍼센트 짝퉁이다 라고, 샘플링이 백 퍼센트면은 아, 이거 되게 위험한 거야. 예. 해외 플랫폼사의 위조 상품 판매처 조치 요구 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링 플랫폼 및 대상품을 확대해라, 뭐 이런 이제 시정 조치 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플랫폼사는 이거를 받아들여야 돼요. 특히 국내에 있는 뭐 쿠팡이나 네이버나 뭐 십일 번가나 어, G마켓이나 어, 이마트나 이런 곳들, 특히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게, 가품을 판다라는 거는 모르고 팔았던 어쨌든 내가 공범이라는 거예요. 공범. 예, 그래서 이 이커머스 플랫폼사는 이걸 굉장히 예민하다. 유통사들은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고, 가품인 것을 확인하는 순간, 신고가 들어오는 순간, 이 가품이란 게 확인이 되는 순간, 사실 가품이란 게 확인되기 전에 판매 정지를 먼저 하고 가품인지 아닌지 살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예, 정부 브리핑 자료에 나온 자료, 어, 보도 자료에 나온 것보다 이제 좀 더 상세하게 원문을 찾아봤을 때, 일단 위조 상, 예, 위조 상품 박스 딱 봤을 때, 저 같은 사람이 봤을 때, 어, 크록스네? 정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닐에도 이렇게 크록스 써 있어요. 당연히 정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뜻 이렇게 보면, 뭐 물론 이제 박스 재질의 품질이나 비닐에 인쇄된 상태나 품질이나 이걸 봐야 되겠죠. 크록스면 그래도 나름 인지도가 있으니까. 제품 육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저는 그냥 이거 미니언즈 디자인도 그렇고 진짜 같아요. 물론 이제 만져보고 뭐 완성도나 이런 걸 봐야 되겠지만은 저 같은 사람도 좀 둔하거든요, 이런 거에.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 로고 들어가 있고 크록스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게 진짜 같아요. 이 고유 색상도 그렇고. 이것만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제품을 제가 안 만져봤지만은 보통 온라인에서 물건 사시는 분들, 오프라인 매장에서 물건 보고는 온라인에서 당연히 그 제품이 그 제품이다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하실 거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이 그림만 보고 판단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매장에서 가서 물건을 보고 온라인 뭐 이커머스 이 플랫폼에서 이렇게 그림 나와 있는 거 보고 저는 분명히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 어, 문제는 이건데 이제 아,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데 정식 등록된, 어, 정식 등록된 이 상표권은 요렇게 악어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트레이드 마크라는 티엠 표시가 없습니다. 근데 위조 상품 두 개는 티엠 표시, 예, 트레이드 마크라고 티엠 표시가 일단 있죠. 이 가짜다. 그리고 요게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표기된 건데, 눈의 선굵기, 눈 사이 거리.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디자인하는 사람이나 예민한 사람 아니고는 한눈에 이거 가리기 힘들 것 같은데, 요걸로 <laughs> 일단 가렸다. 전문적으로 짝퉁만 잡아내신 분들은 이거 되게 예민하신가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팔의 형태, 손가락 굵기, 팔의 형태, 팔의 형태. 이렇게 보니까 좀 틀리긴 틀리네요. 손가락 굵기, 요런데 굵기, 요거 차이가 있다. 세 번째, 예, 콧구멍, 콧구멍. 그 다음에 입의 형태, 입의 형태. 예, 차이가 있네요. 예, 차이가 확실히 있죠. 근데 정말 이게 지금 옆에다 놓고 비교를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부가적인 설명이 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듣고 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매대에 있는 거 혹은 뭐 온라인 사이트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제품 상세 페이지의 정보만 보셨을 때는 구분하시기 쉽지 않다. 예, 구분하시기 어려울 거다. 그리고 제품 상세 페이지에는 정품 이미지 그대로 넣어놓고 물건만 짝퉁 보내주면 더더욱 이거 판별하기 어렵습니다. 예, 어, 이 크록스 거는 대박이다. 작정하고 이렇게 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예, 굉장히 좀 하, 위험한데, 예, 또 이제 골 때리는 거. 하, 이거 정말 심합니다. 공식 스토어까지 사칭했다. 이러니까 안 속을 수가 없죠. 이거 마치 공식 스토어에서 이렇게 때리니까 특가 할인이나 단종 재고 할인이나 아니면은 사이즈 얼마 안 남은 것만 땡 처리하는 것 같잖아요. 거기다가 하, 판매 숫자도 엄청 많아요. 판매 숫자도 엄청 많고, 이러면 속기 딱 좋습니다. 저라도 속았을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이거 여러분들 물건 사실 때 온라인에서 물건 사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어, 단순하게 봤을 때 크록스만의 문제냐? 그렇지 않습니다. 의류 쪽이 더 심해요. 예, 의류 쪽이 더 심해요. 최근에 이제 이 트레이, 트레이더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스투시라는 브랜드 있는데 젊은 친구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브랜드인데 가품 논란에 판매 중단되고 환불해주는 어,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도 어, 미국의 모 브랜드사 의류를 굉장히 선호하고 개인 셀러들, 리셀러들 혹은 뭐 직구 대행하는 데다가 옷을 많이 사요. 제가 분명히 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삽니다. 어, 정품이래요, 자기 말로는. 그 제가 이거 잘하는 요런 거 이제 제가 이쪽에 공부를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요런 거 이제 판별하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하필이면은 그 특정 <laughs> 브랜드를 가품을 판별 잘하는 친구, 그 전문적으로 하는 친구가 있어서 의뢰를 해봤어요. 와이프가 사준 옷이 몇 개 있어서 다 짝퉁이었습니다. 아, 이거 우리 집사람 보면 충격받을 건데, 어, 다 짝퉁이었어요. 의도적으로 그렇게 갖다 파는 애들도 있고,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직구 대행 한다는 애들이 나름 똑똑한 척 하지만은 진짜 지도 모르고 속아서 짝퉁을 파는 애들도 많다. 예, 그래서 어, 좀 이름 있는 브랜드나 가격이 어느 정도 나가는 제품을 구입을 하실 때는 공식 유통사 혹은 뭐 쿠팡이나 대형 플랫폼, 예, 쿠팡이나 뭐 G마켓이나 십일 번가, 이 대기업의 플랫폼이잖아요. 혹은 뭐 이마트, 이 정도에서만 저는 구입하시기를 권장드린다. 예, 직구대행 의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laughs> 안 믿어요.